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생 모은 돈을 저축만 하고 부동산을 사들인 여자 공물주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지방에 건물 한 채, 그리고 인천 쪽에 저렴한 오피스텔 여러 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세입자 들이고 나가는 과정에서 지금 잠깐 공실이 나서 수리를 할 게 많아서 제가 직접 청소부터 뭐 실리콘 쏘고 페인트 칠하고 조립하고 뚝딱뚝딱 웬만한 건 제가 혼자 다 해요. 출장비 수리비 나가는 거 너무 싫은 거예요. 지방에 있는 거는 주택관리사님한테 맡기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 셀프로 보수할 수 있는 거는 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 제품에 너무 관심이 가서 한번 써볼까? 에폭시 아시죠 여러분? 이게 한번 굳으면은 정말 단단하고 방수도 되고 너무 좋다고 주변에서 엄청 추천하더라고요. 짠! 생활장인 에폭시. 이 제품이요, 접착제거든요. 본드처럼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붙일 수 있는 거 다 붙일 수 있고요. 보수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다양해요.
건물 구조물의 철근 부식 방지, 바닥 마감, 균열 보수까지 다 커버 가능한 에폭시인데요. 그만큼 강도와 내구성이 강하고요. 이걸 생활 곳곳에서 쓸 수 있게 편리하게 만든 게 바로 생활장인의 에폭시 접착제예요. 오늘은 오피스텔 주인으로서 일단 책상 교체를 하고 조립을 하러 왔는데요. 이런 것쯤은 설명서만 있으면 금방 뚝딱이죠. 그리고 집안 곳곳을 둘러보다 보니까 욕실에 수건걸이 행거가 분리가 돼서 덜렁덜렁 거리네요. 여러분, 여기에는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쇠잖아요. 이 플라스틱과 금속에도 찰떡같이 붙거든요. 짠! 생활장인 에폭시 접착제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접착제 본품은 일 제와 이 제로 나뉘어져 있고요. 센스 있게 비닐 장갑도 같이 왔더라고요. 먼저 접착제 마개를 구십 도 회전시켜서 이렇게 분리해서 열고요. 전문가분들 일 제와 이 제를 바로 한꺼번에 싸서 실리콘처럼 쓰실 분들은 주사기와 실린더를 동시에 쓰면 좋아요. 제가 지금 주사기를 연결한 이유는요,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잘 쏘는 분들은 한 방에 변기 아래쪽에 실리콘 부분 있죠? 거기에 쫙 예쁘게 쏘시면 되고요. 저는 적당량 덜어서 주걱으로 잘 저은 다음에 접착 부위에 고르게 발라봤어요. 어찌나 접착력이 좋은지 플라스틱, 타일, 금속에도 강력하게 쫙 붙고요. 경화되기 시작하면 절대 안 떨어져요. 거의 반영구적으로 고정되거든요. 돌처럼 단단히 굳는 거예요. 수리하시는 분들 부를 필요가 없고요. 장판, 타일, 깨진 곳, 갈라진 곳도 틈 메꿈용으로 너무 좋고요. 이거 바르고 나서 굳으면 장판, 타일과 비슷한 색상의 퍼티 구입하셔서 살짝 더 덧바르면 좋겠죠?
보통은 주사기 끼울 필요 없고요. 이렇게 팔레트 위에 쫙 짜가지고요. 실린더로 가볍게 밀어주면 쭉 나오거든요. 미세한 작업할 때는 붓을 활용하면 좋아요. 독한 냄새 없고요. 국내에서 안전인증 통과한 제품이라서 믿고 쓸 수 있어요. 이번에는 폰 지갑을 리폼해 볼게요. 가죽이긴 한데 기존에 발려진 접착제는 여름철 높은 온도로 인해서 다 녹아버렸어요. 폰 끼우는 거 말고 아예 지갑을 붙여서 리폼을 하려고요. 가죽 위에 발라봤는데 본드는 자꾸 떨어져 나가서 고온에도 변형 없이 접착력이 거의 반영구적인 에폭시를 가죽에 발라봤거든요. 이 가운데 붙어있던 게 본드가 녹아서 떨어진 거예요. 에폭시는 저온부터 고온까지 정말 잘 견디기 때문에 생활장인 에폭시는 생활 곳곳에서 접착제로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고요. 아주 기가 막히게 리폼이 예쁘게 잘 된 거예요. 그리고 쪼개져 버리는 화분 받침대, 이게 나무 소재거든요. 여러분은 비닐 장갑 끼고 하세요. 저는 뭐 여러 번 해봤으니까 손에 안 묻힐 자신이 있으니까 그냥 했어요. 붓으로 나무 틈 사이로 칠하니까 아주 편하고요. 쪼개진 나무 틈 사이로 이렇게 푹 파인 곳을 덧칠해서 메꿈제 역할도 해주고요. 몇 시간이 지나면 경화되기 시작하니까 강하게 눌러주고 집게로 고정시켜 놓으면 좋겠죠? 페인트 칠을 해도 좋고요. 이렇게 부러진 화분 받침대를 수리했네요. 이번엔 코팅이 벗겨져서 보기 싫은 배관이를 코팅해 볼게요. 실제로 수도관, 어느 관이든 틈이 있는 곳에 발라주면 정말 유용해요. 빈틈없이 메꿔주고 강력한 강도로 굳으면서 코팅되니까 벗겨지거나 뜯겨질 염려 없고 안심이에요. 겉 보기에도 깔끔하고 살짝 윤기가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나무 시트지가 벗겨진 곳도 일반 본드는 잘 안 붙거든요. 그런데 에폭시는 접착력이 강력해서 촥 붙어요.
일단 여기저기 보수할 곳에 거의 만능처럼 쓸 수 있고요. 굳이 전문가용 그 길쭉한 거 끼우지 않아도 그냥 이대로만 써도 돼요. 쓰지 않을 때는 막에 이렇게 딱 닫으시고요. 이거 같이 이렇게 별도로 분리해서 보관하면 되니까 두고두고 쓸 수 있고요. 사용법 너무 간편하고 한번 굳으면 정말 단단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망치로 깨 부수지 않는 한은 안 깨지고 갈라지지 않고요. 방수되고요. 내구성 너무 좋고요. 열에 강하고요. 일반 본드처럼 막 더울 때 녹아내리지 않아요. 산에도 강하고 부식될 걱정 없고요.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건물주로서 진짜 요거는 제가 앞으로 보수할 때 저는 이것만 쓰려고요. 쓰기에도 안전하고요. 간편하고. 파손된 곳 어디든 이 제품 한번 써보시고요. 돈 굳히세요. 보수비, 출장비 아끼세요.